갤럭시 S10 뭐 살까?
제가 좀 애플을 많이 사랑합니다. 태생이 그런 거려요.
죄송해요. 어떻게 도와드리면 좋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것을 사는 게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뒷배경이 좀 많이 익숙해졌죠? 네, 드디어 집에 돌아왔습니다. MWC에서 지금까지 여러가지 영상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몇몇 분들이 그런 영상을 보시고는 왜 S10 시리즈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없냐 이런 질문을 주시고는 했어요. 절대 귀찮아서가 아니고 딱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소개를 드릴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갤럭시 S10e 그리고 갤럭시 S10, 그 다음에 S10 플러스, 요렇게 세 개를 동시에 가지고 왔습니다. 네, 물론 이미 많은 분들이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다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리고 또 아직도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런 상태에서 소개를 드려야 되는 게 좀 많이 아쉽기는 한데, 혹시나 도움이 될까 해서 지금부터 갤럭시 S10 시리즈 3종 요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보시죠. TMI 카테고리 영상을 통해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던 거는 사실 갤럭시 S10e 요거였어요. 일부 스펙에서 다른 모델과 비교했을 때 약간 부족한 혹은 다른 그런 차이를 두고 있기는 한데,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든지 엣지 패널을 싫어하는 분들께는 꽤 어필이 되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선 S10e의 스펙을 먼저 짚어보면 5.8인치 FHD 플러스 해상도의 디스플레이, 후면은 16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와 1200만 화소 광각 듀얼 픽셀 카메라, 전면은 듀얼 픽셀 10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6기가 램, 128기가 저장 공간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면서 배터리는 3100mAh를 가지고 있어요. 참고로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9820으로 S10e, S10, S10 플러스 세 가지가 모두 동일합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베젤에 대해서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엣지 디스플레이를 가진 모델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플랫으로 처리했기 때문에 조금은 화면부가 더 답답한 그런 느낌은 있네요. 그리고 S10e는 다른 모델과 비교했을 때 지문인식 방식에서 좀 차이가 있는데요. 측면에 전원 버튼과 같이 쓸 수 있는 방식으로 탑재가 돼 있어요. 개인적으로 과거에 소니도 그랬고 삼성 A7 같은 그런 모델을 소개드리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요런 배치는 꽤 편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문을 등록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잠금화면 해제 속도라든지 그런 거는 상당히 빠릿한 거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근데 한 가지 특이한 거는 플랫 디스플레이를 가졌음에도 Apps Edge 요 기능이 들어가 있네요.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갤럭시 S10 기본이 되는 모델입니다.
이 녀석은 6.1인치 디스플레이에 QHD 플러스 해상도 디스플레이를 담았는데요. 후면에는 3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요. 1600만 화소 초광각, 1200만 화소 광각 듀얼 픽셀, 1200만 화소 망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갤럭시 S10과 S10 플러스가 동일해요. 전면에는 S10e와 동일한 듀얼 픽셀 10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8기가 램 그리고 128기가 또는 512기가 저장 공간을 옵션으로 가지고 있어요. 갤럭시 S10의 배터리는 3400mAh입니다. 아무래도 3개 모델을 동시에 소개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언급하게 될 것 같아서 S10e에서는 생략을 했는데, 이번 갤럭시 S10 시리즈 경우에는 전면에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홀이 박혀져 있어요. 뭐 이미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삼성전자가 꽤나 요거를 영리하게 처리를 한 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배경화면에서는 이 부분을 어둡게 처리를 하면서 홀이 거의 눈에 띄지 않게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설정 화면이라든지 단일 색상으로 처리된 화면에서는 요게 딱 눈에 띄는 거를 알 수 있어요. 뭐 그렇다고 해도 예전에 노치형을 쓰면서 학습했던 것처럼 결국 이거는 쓰다 보면은 적응도 되고 눈에는 잘 들어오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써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거슬리지 않는 것 같기도 해요. 참고로 카메라를 이용할 때 전면 카메라로 설정을 하면 요렇게 주변부에 효과가 들어가는 것도 인상적이네요. 갤럭시 S10 플러스는 6.4인치 디스플레이에 QHD 플러스 해상도를 갖고 있습니다. 후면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S10과 동일한 3개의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요. 전면에는 이번 시리즈 중에 유일하게 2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하나는 듀얼 픽셀 1000만 화소고 나머지는 800만 화소입니다. 램과 메모리 구성도 S10 플러스는 S10과 같은데 배터리는 좀 더 커요. 4100mAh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갤럭시 S10e와 다르게 S10과 S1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 인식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속도는 보시는 것처럼 꽤 빨라요. 근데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건 화면 전체를 활용하는 게 아니라 특정 영역에서만 지문이 인식돼서 잠금 해제 등이 가능하다는 그런 정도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S10 시리즈의 디자인은 전작과 거의 흡사한데요. 좌우에 볼륨, 빅스비, 전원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플러스 모델을 기준으로 화면이 커지면서 유독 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기기를 주로 왼손으로 쓰는 분들이라면 전원 버튼 등을 누르는 게 좀 불편하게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오른손을 주로 쓰더라도 전원 버튼이 너무 위로 좀 올라간 경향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손이 작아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소개드린 이런 특징 외에도 갤럭시 S10 시리즈는 무선 배터리 공유, 삼성페이, IP68 등급의 방수 방진, 동영상 촬영 때 슈퍼 스테디 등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Super Steady 기능은 영상을 촬영할 때 떨림을 최소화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이거는 조만간에 다른 제품하고 같이 비교를 하면서 테스트를 해보고 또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무선 배터리 공유는 기능을 켜면 활성화해서 쓸 수 있는데요. 기능을 켠 다음에 충전할 기기를 이렇게 뒤로 맞닿게 하면 바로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갤럭시 S10e와 S10 그리고 S10 플러스 세 가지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예전에 TMI 카테고리에서 소개를 드릴 때도 그렇기는 했는데 이번에 선택지가 3개로 늘어나면서 어떤 모델을 고르는 게 더 좋을지 고민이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저도 그랬고 저라면 S10 플러스를 선택할 것 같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S10e가 이제 플랫에 이렇게 플랫 디스플레이를 가지면서 개인적으로 한 손에 들어가는 크기라든지 이런 게 마음에 들기는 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조금 A 시리즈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네, 그래도 S인데 A 같은 그런 느낌이 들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조금 만족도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은 있더라고요. 네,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거는 갤럭시 S10 시리즈에는 또 한 가지 선택지가 있죠. 바로 5G 모델인데요. 이게 물론 바로 출시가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세 가지 모델하고 완전히 겹치는 그런 모델이 아니기는 하지만, 예전에 LTE가 처음 나올 때라든지 LTE-A를 호환하는 제품들이 새롭게 나올 때 그 이전 네트워크를 호환하는 제품들의 단가가 갑자기 확 떨어졌던, 그리고 차세대 모델에 대해서는 혜택이 좀 더 많았던 그런 기억들을 조금 다시 되뇌어 보면 S10 5G 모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그 무렵에 가서 지금 나와 있는 세 가지 모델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도 조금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근데 이건 나와봐야 알겠죠. <laughs> 아무튼 갤럭시 S10 시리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반영해서 답변도 드리고 컨텐츠도 따로 만들어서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끝! 아직 MWC에서 소개 못한 것도 많은데 돌아오니까 할 게 더 많은 것 같아.